해외 판매율 1위, 캠핑용 방수 스피커 TOP3. Ortizan 블루투스 스피커는 야외 활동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40W의 강력한 출력과 향상된 베이스로 음악을 더욱 풍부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IP7 방수 기능 덕분에 샤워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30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은 하루 종일 파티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블루투스 5.3 기술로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며 AUX 입력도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585g의 경량 디자인은 휴대성을 극대화하였고 세련된 외관은 어디서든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줍니다. Ortizan으로 음악과 함께하는 멋진 순간을 만들어보세요. Mifa A10 플러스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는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최신 블루투스 5.0 기술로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하며 360도 스테레오 사운드로 모든 방향에서 풍부한 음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24시간 재생시간, 하루 종일 이어폰 없이도 신나게 즐길 수 있습니다. IPX7 방수 등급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금속 소재의 서브우퍼 캐비닛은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이 스피커는 집에서도 야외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사운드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Mifa A10 플러스와 함께 음악 여행을 떠나보세요. 고출력 360 서라운드 사운드를 자랑하는 이 블루투스 스피커는 야외에서도 최상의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IPX7 방수 등급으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장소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어울립니다. 무게가 950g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AUX 입력 출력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합니다. 친구들과의 바비큐 파티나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음악과 함께하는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스피커 놓치지 마세요.